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자동용지 두 번째 2탄 방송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저번 주에 회원님께 한 분이 이렇게 맞으셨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그냥 보내주셨는데, 자, 번호 5개 4등 이렇게 있는데 이 회원님께서 3등 한 게임 포함하여 한 500 가까이 수령하셨어요. 그리고 또 한 분, 또 한 분도 또 보내주셨는데 좀 몰빵한 거 그냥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4등, 4등, 3등, 아니 3등이란다. 5등, 4등, 5등, 4등, 5등, 4등 이렇게 그렇게를 맞으셨어요. 그러니까 제 방에 계시는 회원님들이 저와 비교도 안 되게 잘하셔. 바뀌었어, 바뀌었어. 주인이 바뀌었어. 이렇게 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또 저번 주는 삼수 반자 처음으로 첫선 10조합 이렇게 올렸는데 거기서 두 조합이 삼수가 다 적중이 되었어요. 그래서 회원님들이 그거 반자 하신 분들이 오히려 조금 성적 좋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4등 한 게임부터 해서 2게임, 3게임, 4게임 그 이상들 이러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새해부터는 삼수반자도 10조합을 올려드렸는데 4수반자도 한 4조합 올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기회는 어떻게든지 만들어 드리려고 하니까 아마 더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서 용지 24장, 24장이니까 좀 중요한 부분, 좀 보이는 부분만 있으면 찾아서 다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조금 자리 이탈 번호 14번이 좀 자리를 이탈해 있습니다. 8 가로 번호인데 요거 번호 좀 이탈해 있고, 그 다음에 22번 요 번호도 조금 자리를 이탈해서 있습니다. 3구짜리 번호인데, 자, C스페이스 2타, C스페이스 2타 용지 볼게요. 여기서도 11번하고 20번이 조금씩 다 자리를 이탈해서 가 있죠. 나머지 번호도 좀 그렇고 10, 16, 19, 20 이 번호들 다 좀 대다수가 다 자리를 이탈해서 있죠. 이렇게 10번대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좀 볼 번호가 있냐? 바로 딱 제가 좀 좋아하는 것이 좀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C스페이스 3타.
3타를 볼게요. 3타에서 조금 저번 주 나왔던 그 보너스 볼이죠. 이 번호가 이웃수인데 조금 자리를 이탈해서 좀 많이 이탈해서 가 있네요, 여기. 자, C스페이스 4타. 안 되겠다. 하나 줄여야겠다. 자, 4타도 13번도 좀 자리를 이탈해서 있고, 저번 주 나왔던, 아, 여기. 자, 8번은 이렇게 있어요. 혼자서 1, 8, 2, 8, 3, 8. 자, 요렇게 지금 요렇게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35, 36, 37 요렇게 6끝이 또 어떻게 보이냐? 왜 그런데? 자, 보셔 다시. 8끝이 요렇게 모여 있어. 6끝이 요렇게 모여 있어. 한 수는 떨어져 있고, 얘들 8끝 중에 한 수 이렇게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1타를 누가 사가가지고 1타는 못 구했어. 2타부터 들어갑니다. 2타부터 갈게요. 2타 봅시다. 저번 주 나왔던 당번들은 좀 자리를 되게 많이 이탈해서 가 있네요. 18번, 19번 이렇게 그쵸? 8끝이 또 5, 8끝 보셔요. 1, 8, 2, 8, 3, 8. 8번은 여기 혼자 놀고 있고 다 됐어요. 자, 3연번이 있네. 자, 저번 주에 나왔던 당번이죠. 당번이고 13, 14, 15. 그래서 요 번호에서 좀 볼 번호가 있다면 좀 요쪽이 되지 않을까 봅니다. 아, 요거보다는 요거 두 수가. 28번은 모의번에서 좀 약하게 구간이 잡혀가지고. 자, 서울볶음방 3타. 3타 봅시다. 자꾸 3타에서 14, 15 좀 자리를 이탈해서 있고, 애들 다 자리를 좀 많이 이탈해서 와 있어요. 이렇게 조금 단번대가 좀 줄기차게는 나오고 있는데, 단번대가 뭐 12월 달에 좀 전반적으로 좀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단번대가 글쎄 앞에서 좀 앞에보다는 후반부 쪽을 좀 봅니다. 번호가 있다면 후반부. 자, 서울볶음방 4타. 이것도 자리 이탈해서 있고, 조금 자리 이탈 번호 좀 보시고, 이런 번호들이 다 17, 18, 19. 그러니까 조금 본다면 이쪽 번호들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주요 칠수가 저번 주에도 두 수, 저저번 주에도 두 수 나왔다. 그죠? 제가 그거 활용 잘 하시라고 말씀드리잖아. 그러니까 주요 칠수가 뭐 매주 잘 나오지는 않은데 저저번 주, 저번 주 두 수씩 나왔어요. 자, 여기도 볼까? 좀 가려져서 또 안 보인다고 그러시려나? 자, 이렇게 연결되네. 2번, 3번, 4번, 2, 3, 4 이렇게 좀 있고, 저기 좀 구간대 번호죠. 저기 2세로 3세 이렇게 좀 보는 번호고, 그 다음에 아우 단번대가 뭐. 자, 요렇게 끝난다면 이런 번호가 간혹가다 좀 볼만한 번호들이나 이렇게 단번대가 우두둑 있다가 이쪽에 있을 때 아셨죠? 조금 뭐 그래도 봐줄 만한 번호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 해뜰날 1타, 해뜰날 1타, 해뜰날 1타 봅시다. 자리를 이탈한 번호 주요 칠수죠. 18번, 18번, 18번. 여러분 또 이렇게 그렇게 좋아하시겠다. 아싸 요거. 그래서 갇힌 수들. 근데 이 번호들을 조금 그래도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또 3연번이네. 27, 28, 29. 요 번호에서 조금 글쎄 요 번호들 중에서 좀 요쪽 요 번호나 요 번호 조금 그렇게 강하게 안 보는데 약해서. 근데 팔끝 또 뭐 있어요? 자, 어떻게 돼 있어요? 18, 28, 38. 어떻게 뭐 있다? 18, 28, 38. 18번, 28번, 38번. 자, 그 다음 또 봅시다. 자, 해뜰날 2타. 또 가려지나? 좀 애매모호하게 그래요. 봅시다. 자, 10번은 사중복입니다. 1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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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번. 그 다음 사끝들이 좀 많이 보이네. 4, 1, 4, 2, 4, 4, 4. 4, 1, 4, 2, 4, 4, 4. 자, 여기 37, 38, 39. 그죠? 여번호도 나왔던 거고 여번호도 나왔던 거죠. 근데 여번호 많이 안 나왔죠. 또 3타 봅시다.
3타, 3타, 3타. 자, 사끝이 또 많이 보이네. 2, 4, 2, 4, 2, 4. 로또 1등 되면 2, 4 하는데, 그죠? 1등 되면 그냥 2, 4 하는데, 아, 좀 넓은 데로 가는데, 2, 4, 2, 4, 2, 4가 3중복, 3, 4, 4, 4, 40번대. 자리를 좀 이탈해서 17번도 와 있고, 2, 4, 3중복입니다. 또 볼까요? 어디 보자. 24, 25, 26 전주 당번, 전주 당번 보너스 불러놨던 번호죠. 자리 이탈 번호 또 자리 이탈해서 많이 와 있죠. 이 번호도. 자, 복드림상의 1타입니다. 복드림상의 1타 봅시다. 여기서 8끝이 다 있네. 8번, 18번, 28번, 38번 요렇게 모여 있죠. 요렇게 모여 있어. 38번 요렇게도 또 모여 있네. 자, 여기 또 3연번이 보입니다. 28, 29, 30. 여기 27번 빠지고 27번 여기가 있죠. 26, 28, 29, 30. 원래 이게 이렇게 몰려다니는 게 원래 3호기의 전형적인 스타일입니다. 근데 요새는 12월 달에 아주 조용해. 너무 조용해. 너무 얌전해. 이상해. 3호기 같지가 않아. 갑자기 말 잘 듣는 착한 양이 되었어요. 언제부터 그랬다고. 자, 12번 주요 출수인데 자리를 이탈해서 있고, 3격번, 30번, 32, 34, 3격번 있고, 이것도 좀 자리를 이탈해서 있는데, 이번호요. 주요 출수죠? 주요 출수가 저저번 주에 두수, 저번 주에 두수 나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찾으려고 애쓰시잖아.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보시는 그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님께 얘기하는 거야. 간혹가다 이렇게 두수 나온다고. 한 수도 아니고 두 수야. 아, 복드림상에 저기 3타 봅시다. 45번이 이게 90번호인데 3정복이죠. 이게 저번 달 그 마지막 주차에 나왔던 거는 아직 소식이 없는 번호고, 여기서 좀 연결된 데가 없습니다. 연결된 데가 없어.
번호 그 얘기하면 되긴 되는데 그건 회원님들 보호 차에서 얘기 안 하니까. 저번 주에 초강수 번호가 3번하고 18번하고 39번, 요게 초강수 번호였어요. 그걸 또 삼수 반자에 넣어놨는데 또 그게 그대로 맞았어. 삼수 반자 제가 10조합을 내놨는데 3번, 18번, 39번이 초강수 번호입니다. 12월달 초강수 번호였어요. 그렇게 되는데 그게 맞은 거예요. 2, 4, 3, 4, 4, 4, 1, 4, 4. 이렇게 사끝이 많이 보이나. 4번, 14, 24, 34, 44. 주요 출수죠? 사끝이 다 보여. 이럴 때 가능성이 한 반반 정도입니다. 이렇게 사끝이 또 하나의 용지 안에 다 있었을 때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어. 이게 무조건 나온다, 무조건 안 나온다, 이거 반반이더라고. 확률적으로 좀 보니까. 자, 또 다음 봅시다. 자, 민복권 1타입니다. 자리를 이탈해서 16번 가 있고, 아이고, 번호가 되게 높다. 좀 높게 나왔죠? 단번 때, 자, 2번, 3번, 4번, 5번. 이쪽에 좀 구간, 좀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 또 32번, 32번, 요렇게 31, 32, 33은 빠져, 33은 여기가 있어요. 쌍수번호 나왔던 번호죠. 31, 32, 33, 34. 자, 민복권 2타입니다. 오, 자리를 이탈해서 주요 출수인데 자리를 이탈해서 있고, 그죠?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앞에 와 있고, 16, 17, 18, 19, 16, 17, 18, 19. 여기서 뭐 그렇게 확 내게 해서 추천할 번호가 마땅치가 않네. 뭐 얘가 2월 되지 않는 한 사실은 이건 볼 거 없다고 봅니다. 민복권 3타. 13번 자리를 이탈해서 가 있고, 25번 얘들도 좀 자리를 이탈해 가 있죠. 이렇게 23, 24, 25, 23, 24, 25번. 전주 보너스 볼 이웃수, 이웃수 이렇게 이웃수가 이렇게 가 있어요.
29번도 자리를 이탈해가 있고, 29, 39 나왔을 때 최근에 보면은 39가 좀 더 2월 경향이 조금 높았는데 29번도 되고 그랬어요. 그런 걸 찾아서 막 올리신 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민복권 4타, 민복권 4타, 2번, 3번, 4번. 여기 이제 21번이 좀 이렇게 갇혀 있는 거죠. 요렇게 사이에 요렇게 21, 21. 전주 나왔던 당번인데 자리를 많이 이탈해서 있습니다. 요 번호가 이런 번호도 좀 자리를 이탈해가 있고. 자, 중앙점 1타입니다. 중앙점 1타 볼게요. 자, 마지막 그 판매점입니다. 자리를 좀 이탈해가 있고, 이렇게 사끝들이 잘 보이지? 4번, 2, 4, 3, 4, 4, 4, 1, 4번만 빼고 이렇게 다 보이고. 자, 그 다음 또 여긴 9끝이 또 그건데, 좀 이상하네. 아까 8끝도 그렇죠. 또 뭐가 그랬더라? 이 끝수들이 몰려있어. 9번, 19번, 29번, 39번은 저가 있어. 어떻게? 9번, 19번, 29번. 여기에 21번 의자에 이렇게 앉아있는 패턴이죠. 이상하게 그러네. 오늘이 아니죠. 이번 주 그 용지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25번 자리를 이탈해서 가 있죠. 이웃수, 보너스 번호 이웃수, 이웃수가 자리를 이탈해서 있어요. 또 볼까? 뭐가 좀 특별한 게 있나? 37, 38, 39, 37, 38, 39. 자, 요 번호 나왔던 거요. 이웃수죠? 요 번호도 그때 나왔던 거죠. 이웃수. 28번이 3중복이네. 자, 28, 28, 28. 요렇게 끄들으시겠다. 그래서 갇힌 수 30번, 33번도 얘기하시겠다. 중앙점 3타 19번 자리를 이탈해서 와 있고, 연결된 데가 좀 마땅치는 않습니다. 저번 주 당번 그거 보너스 볼의 이웃수인데 좀 자리를 이탈해서 와 있죠. 번호가 이렇게 왜 그냐? 자꾸 8번, 18, 28 요렇게 38은 여가 있죠.
자, 마지막이다. 와우. 자, 볼게요. 25, 26, 27번이 안 보이고, 여기서는 좀 얘들이 조금 자리를 이탈해가 있고, 얘들 이쪽이 다 그러네. 다 그러죠. 여기서는 특별히 딱 제가 그런 게 없어요. 제가 그려드린 것들은 그 안에들이 있잖아요. 영순위 번호가 있고 초강수 번호가 있고 강수 번호가 있고 연인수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쪽만 좀 있으면 찾아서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저번 주는 초강수 번호 3번, 18번, 39번이 초강수 번호였어요. 그걸 삼수반자에 넣어드렸는데 그게 또 우연찮게 운 좋게 맞았던 겁니다. 운 좋게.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번 주 그래서 어느덧 연락에 우리가 새해 2025년도 1월 1일 날 새해 자 생호망과 함께 달려왔는데 어느덧 자 종착역입니다. 종착역에 왔어요. 그래서 한 해 동안 달려오시냐고 고생들 무척 많으셨습니다. 사연도 있었을 거고 아파서도 없고 여러 가지 있었는데, 자, 어느덧 종착역에 왔으니까 마지막 종착역까지 잘 도착하셔서 원하는 목적지에 또 잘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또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조금 또 모임도 많을 거고 그럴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음주도 뭐 아무래도 있을 수밖에 없을 거라서 좀 그래도 건강 챙기면서 좀 적당히 좀 하시는 게 낫지 않냐 싶습니다. 그래서 하시고, 저는 이제 새해 1205회 새해를 맞이해서 일요일날 용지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자동용지로 혹시 보러 오실 분들은 7714-7191로 저 자동용지 보고 싶어요 하시고, 단기방은 3장, 장기방은 18장입니다. 장기방 6개월짜리 18장에는 삼수반자 조합이 새해부터 들어갑니다. 삼수반자 10조합, 사수반자 4조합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자, 1년 동안 잘 오셨습니다. 잘 달려오셨어요. 자, 이번 주가 종착역, 다음 주는 새해 자 시작 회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